하하. 어... 그렇구만.
어? 어? 아, 별거 아니야.
음흠. 저짝으로 가야 돼? 이거 어디 있지?
예요?
어디 있어요? 생존자가?
아베스타 카를로? 예, 예, 예.
예? 이 근처에 있다고요? 아, 얘요? 아, 나 또 누워있는 애인 줄 알았잖아. 아니,
아, 이걸 다. <laughs>
아니. 아, 뭐야. 나는 또 누워있는 줄 알았.
아, 시체인 줄 알았지만.
아이고야. 저기 있네.
이제 참을 수 없어. 다 들어가는 갈증을. 혼돈의 조각이 나를 부르고 있어.
아이고야.
위험해!
아이고야. 오, 잘생겼네. <laughs> 아, 이런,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어, 잘생겼네.
타락하지 않길 바랬는데 돌이킬 수 없어. 이미 늦어버렸다고. 진짜. 데런이 타락해버리면 이성을 잃고 악마처럼 변해.
아이고야. 음, 음, 분위기가 어둡긴 어둡다. <laughs>
그쵸?
와, 어?
인가 저자는
뭐지?
예?
그림자의 목소리, 대체 당신은 누구신가요? 오, 공격할 수 있네?
오, 얘랑 붙지 마요.
왜요?
아, 얘하고 싸우지 마. 나와, 나와. 빨리 갈 길 가네. 어그로 끌고 있을게.
궁극기 쓰면 죽을 것 같긴 한데.
아, 피통 겁나 많거든요.
예. 아쉽다. 나는 또 던전이요? 음.
아!
어.
어.
아까 부순 그 덩쿨 같은 게 이제 문제가 된 거죠.
아이고야.
넌 지금 중독된 상태다. 무리해서 움직이면 죽게 된다.
아, 내 친구예요. 친구라니까. 정신 차려. 걱정하지 마. 내가 구해줄 테니까.
칼라자 마을.
차디찬 돌바닥에 드러누워 있는 나.
아무리
채로 껍질을 벗길까?
어? 저기요.
무슨 소리? 내장부터 꺼내야지.
사이카님, 깨어난 것 같습니다.
저기요. 어. 약간 위험한 상황인데.
질문에 답해라. 카오스 게이트와 연관이 있나?
아크를 찾으러 왔지? 카오스 게이트하고 연관인 가스?
다시 묻겠다. 카오스 게이트와 연관이 있나?
와, 이걸 순수히 보내주네. 잠깐만, 성, 성당에서 지금 가죽을 벗길까 뭘 할까 그랬던 거야? 와, 얘네들 괜찮은 거야? <laughs> 너, 너네들 괜찮은 거니? 그, 어, 이게 맞는 거야? 신을 모신 성당에다가, 성당에서
할 수도 있지.
어, 알 수야 있겠죠. 이게 맞나 싶다. 어, 사신인데? 여기가 여기 대도시인가요? 여기가?
네.
이렇게.
어머, 이방인이세요?
음.
여관.
여관.
여관은 어, 이 마을 동쪽.
동쪽.
중앙을 한번 가로질러서 가도 되고. 근처에 스퀘어 있으니까 한번 그것도 하시고.
스퀘어. 스퀘어. 아니, 왜 들어가.
여기로 오십시오. 사람들이 바글바글하지만 그냥 하시면 됩니다.
아이고야, 많다, 많아. 음.
이 누추한 곳에 어울리지 않는 손님인데.
음.
쿨럭 쿨럭.
굴러, 굴러. 아니. 음.
요 바로 밑에.
들어올 때부터 알아봤지.
그 유명한 푸른 모금님께서 페이튼에 계시다니. 아니, 그거는, 그좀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그게 내가 그래서가 아니라, 그 걔네들도 아크를 찾아. 어, 이게 오해를 좀 살만한데 그게 아니야, 진짜로. 어, 악마 추종자라든지 뭐 그런 게 아니야.
음.
음,
가는 곳마다 사건 사고가 터진다는.
<laughs> 음.
역시 걸어다니는 재앙.
뭘 걸어다니는 재앙이에요. 음. 그 솔직히 말해서 아크가 있어도 아크를 못 쓰는 곳도 있어. 솔직히 말해서. <laughs>
요 위층. 어떻게 엔피씨 이름이 히오스.
와, 히오스다. 와, 뭔가 폭풍을 잘 다룰 것 같아요.
아, 당신이 그 아크를 찾는다는 이방인이군.
And I also 시공초화.
성주아.
음.
마을이 술렁이는 게 당신 때문이구나.
아니, 꼭 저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님 탓임.
아, 아닌데. 음. 이 안에 있는 거예요?
네?
아닌가?
저는 퀘스트 내용이 안 보이니. 마고 일 층이에요. 여관 일 층.
일 층.
뭐? 아베스타에 입단하고 싶다고요?
음.
아, 사실 여기 이 층임.
아, 그래요? 음.
아까 히오스 있던 곳이 삼 층이고.
그렇군요. 음. 근데 원래 혼돈의 조각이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까? 궁극기 쓰는 용이 아니라?
난 그렇다고 합니다.
음, 그렇지. 일반인은 다룰 수 없는 건가? 안거래 시장이요. 어, 좀 그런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길을 걷는 방랑자여. 대악마가 남긴 달의 파편이 대지에 흩뿌려진 뒤
어, 시간이.
혼돈은 살아있는 모든 생명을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캐릭 좀 바꿔서 볼일 좀 보고 다시 올게요.
네.
혼돈의 조각. 그것은 부정하지만 삶의 의지를 불지피는 심장. 우리 대런의 근원입니다.
근원인데 그렇다고요?
혼돈의 힘을 억제하지 못한 대런들은 타락의 길을 걷고 맙니다.
음.
음,
깨어났다고 듣고 왔어.
음, 성당 고고.
아베스타가 되고 싶다고.
음, 어린이라도 도우면 아베스타가 어떤 조직이 아닌 게 좋겠군.
참 친절하시지? 요즘은 각지에서 사건 사고가 터져서 아베스타 단원들이 많이 차출됐어.
아, 레벨업. 음흠. 어디로 가야 되는겨?
밑에 층 보세요, 밑에 층. 아까 그 마을에.
마을의 밑에 층이요? 아, 아, 여기로 가야 되는 겁니까? 아, 아까 성당 옆에 계단 있는데 그쪽으로 가도 되나?
예, 다 이어져 있어요.
어허. 자, 울부짖는 숲 한번 가봅시다.
역시 페이트는 명작이야? 예? 그런가요?
네?
역시 페이트는 명작이라는데.
네, 페이트는 스토리는 괜찮습니다.
어허. 맵은 그렇지 않네요. <laughs> 스토리는 좋은데 맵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왔어? 여기가 내가 일하던 곳이야.
근데 뭐 맵이 전체적으로 보면 복잡하긴 한데 뭐 퀘스트 자체는 따라하기 쉽게 돼 있어서.
그렇군요. 다음이 어디지? 저기구나.
그리고 저 지역챗으로 스포일러 뿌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엔간하면 지역챗 보지 마십시오.
오, 여기 지역은 좀 극혐스러운데요? <laughs> 뭐야, 저, 저 화살표가 왜 저리 많아?
아, 저거 다 그냥 건너는 지형이니까 뭐. 저거 가지고 극혐스러우면 안 되는데.
네? 왜요? 저거보다 더 극혐스러운 게 있나요?
어... 그냥 가는 길이 복잡한 게 더 극혐스러워요.
<laughs> 어, 그냥, 어...
뭐 아까 봤던 화살표 많은 거는 지도상은 복잡해 보이지만은 막상 가면은 그냥 눈에 들어오거든요, 이게.
역시 착하다니까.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렇군요.
가장 쉬운 일을 맡겼어. 늪지 생물들은
이런 건 먹어? 좀 그런데.
뭐 어쩌겠습니까. 쟤네들 생활이 그런 실정인데.
음, 안타깝군요. 얘 성공몹이 아니네. 성공몹이었잖아. 생긴 건 성공몹 같으면서.
여기야, 여기. 이 새벽
와, 이거 생긴 걸로만 판단하는 이런
아니,
아름답지 못한.
아니, 생긴 게 좀 그렇잖아요. 음, 넘어갑시다.
아, 이거 논란거리 안 생기겠는걸?
뭘 논란거리가 생겨요.
이 풀은 많이 모을수록 좋아. 난 저쪽에서 찾아볼게.
음... 일단 저쪽에 있는 scarab을 좀 열겠습니다. 그죠? 음,
오늘은 줄 게 별로 없어. 오늘 식량.
여기야. 내가 물을 길어다 놨어.
음, 좀 오래 걸리는데? 어, 대단해! 어.
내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고 해. 물에 하루 담가둬야 먹을 수 있어.
그거 깨끗해 보이진 않는데.
그 옆은 준비된 고기가 담겨 있어. 옮기자.
아, 저기.
오늘 식량도.
대체 바콘다로 간 사람들은 왜 연락이 없는 거야?
내가 갈게. 괜찮지? 좀 귀찮겠지만 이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음, 가봅시다. 역시 미리 찍어놓길 잘했네.
쓸데없는 움직임을 보이지 마라.
왔구나. 여기도 아베스타 단원들이 많이 부족하네.
어디 보세. 어, 먹고 싶지 않은 비주얼인데. 먹었다간 누구 하나 초상 치르겠군. <laughs> 아이고야.
이방인이 아베스타에 도전하고 있다는 이방인이 너로군.
음. 네? 독약이요?
네, 독약.
예? 어... 예? 예, 어, 진짜로, 다, 진짜로 초상 치르는 열매였잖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먹으면 고통을 느낄 수도, 아이고야.
네, 훅 간답니다.
그야, 당연히 우리들을 위한 독약이지. 예? 아무리 그래도 위험한데, 너무.
그들에게는 일상입니다.
아이고야.
조금만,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마지막 말을 전해주십시오. 타락해서 번거롭게 해드리지 않겠다고.
약을 받았으면 정착촌으로 이동하십시오.
아이고야.
독약을 만들어 본 기분이 어떤가?
음, 이게 맞나 싶다. 저기 있군요. 아, 저쪽을 위로해서 가야 되는 거였구나.
혼돈의 조각.
음. 음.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
섬뜩하고 기분 나쁜 뭔가가. 음, 진짜 이걸 누구 코에 붙이라고.
고맙습니다.
오빠! 비올레 오빠!
응? 누가 널 부르는데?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오빠.
아이고야.
어? 무슨 소리야?
음. 갑시다. 근데 벌써 두 개 지역이 나왔네요. 음, 빠르긴 빠르네.